다이아몬드클럽 가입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다이아몬드 클럽으로 가입하고 선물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아로마라이프 팀의 라기명입니다. 오늘은 다이아몬드 클럽을 통해서 도테라 코리아 홈페이지에 가입하시고 주문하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클럽을 통해서 가입하시기 위해서는 100포인트, 100pv, 대략 100달러 정도를 구매하셨을 때 무료 선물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클럽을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 거고요. 해당 사항이 없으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가입하시는 방법을 다시 안내해 드리는 바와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이아몬드 클럽을 통해서 가입하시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색창에서 도테라 코리아를 치시고요. 제일 먼저 보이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도테라의 홈페이지는 미국의 서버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다소 느린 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입을 하시더라도 나중에 전 세계 어디를 가시던 동일한 회원번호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자, 지금 창이 좀 느린데요. 제일 하단에 좀 내려가 보면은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서 다이아몬드클럽 신규 등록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한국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 언어가 한국어가 되죠. 자, 제가 라기명이란 사람이 다이아몬드 클럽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께서 실제로 소개해 주신 분이 어떤 분이든 상관없이 제 아이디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11390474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다음. 자, 그러면 이 이후부터가 일반적인 방법에 가입하시는 방법인데요. 이 앞단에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어떤 링크 하나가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PC는 나중에 사업자로서 어떤 사업을 하시면서 수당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계정이고요. 우수회원은 일반적인 소비자 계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개인의 인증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제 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알뜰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알뜰폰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성함과 생년월일 앞자리 6자리 쓰시면 되고요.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보안 문자까지 하셔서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날라오시면 그것에 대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날라왔네요. 자, 그러면 개인 인증이 됐고요. 그 다음부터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또는 실버 클럽으로 통해서 등록을 하신 거다라는 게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주소를 넣겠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받으실 수 있는 본인의 집 주소를 쓰시는 게 좋겠죠. 주소 입력을 하시고요. 나머지 상세 주소. 자, 그 다음에 우측에 배송지 주소를 등록 주소와 같게 하겠습니다. 체크하시면 네, 오른쪽 체크되신 주소로 네, 가입 선물을, 아니, 선물 플러스 주문하신 제품을 받으실 수 있으시겠죠. 이메일 주소까지 넣겠습니다. 고요. 그 다음에 실제 우리 소개해 주셨던 분의 아이디를 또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샘플로 다른 분 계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도테라 코리아는 멤버십이기 때문에요. 추천인 코드가 들어가지 않으면 가입이 안 되세요. 그래서 소개해 주신 분께 꼭 한번 아이디를 물어보시고 이렇게 입력하시면요. 아, 네. 이분은 사업자가 아니시기 때문에 안 되시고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은란이란 분의 지금 아이디를 샘플로 넣었어요. 원래는 추천인 아이디를 넣으시면 후원인 아이디까지 공동으로 끌어오게 되어 있는데 제가 처음에 다른 분 걸 넣었기 때문에 지금 에러가 떴던 거고요. 자, 비밀번호는 무조건 영문에 대문자, 소문자가 꼭 들어가고 숫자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문자, 소문자, 숫자가 들어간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 다음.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처음에 가입하실 때 사실 수 있는 키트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는 무조건 고르셔야 되는데 뒤에 것들은 어느 정도의 오일을 상당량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내가 오일을 선택해서 고르겠다 하신 분들은 이 IPC 등록 키트를 반드시 담아주셔야 됩니다. 현재 IPC 등록 키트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10,000원인데 이 안에 오렌지 5ml짜리가 같이 가고요. 그 다음에 오일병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 이 스티커 영문, 국문이 같이 가기 때문에 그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실제 주문하실 것들을 담으시는 건데요. 제가 일예로 라벤더를 검색해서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선택하고요. 자, 페퍼민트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그리고 티 트리를 넣어보겠습니다. 티 트리. 자, 그럼 86pv가 돼 있죠. 저희가 다이아몬드클럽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이게 100이 넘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스피어민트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121이 넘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지금 9월 달에 신규 다이아몬드 클럽에 대한 선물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현재 100포인트 이상일 때 감정 오일에 들어가는 시트러스 블리스가 선물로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200pv가 넘었을 경우에는 여기 시트러스 블리스의 세레니티까지 추가로 두 가지가 선물로 주어집니다. 이 선물 주어진 거를 합쳤더니 대략 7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선물이기 때문에 이 프로모션을 반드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9월에 있는 프로모션이 9월 1일부터 30일까지 100pv 이상 등록 주문이 이루어진 경우에 추천하셨던 분과 신규 가입하셨던 모두에게 각각 50포인트씩 선물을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 50포인트가 아까 50pv랑 같아요. 그래서 대략 하나로 따지면 6만 원 조금 넘는 정도의 오일을 구매하실 수 있는 포인트를 다시 적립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100포인트를 샀을 때 50포인트가 주어진다. 그래서 나는 50포인트로 살 수 있다. 거기다가 시트러스 블리스와 세레니티까지 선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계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실제 총 금액이 주어지고요. 자, 그래서 카드 결제하실 건지, 그렇죠? 카드밖에 안 됩니다. 할부하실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주문 결제를 누르신 이후에 카드 번호를 입력하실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거기서 본인이 사용하실 카드를 입력하시면 결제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클럽을 통해서 9월 같은 경우는 많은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기를 좋은 기회니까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